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에는 바로 축하중 부재의 탄성 변형의 예제 문제를 하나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직경 20mm인 A36 강으로 만들어진 막대가 다음과 같이 축하중을 받고 있대요. 다음으로 대답하여라. A36 강의 탄성계수는 200기가파스칼이다 라고 되어 있네. 자, 고정점 A를 원점으로 거리 X에 대한 막대의 내부 축하중 선도 갖다 그리기, A에 대한 막대의 끝단 C의 상대 변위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문제 한번 보여줄게. 자, 지금 B점에서는 이게 50kN, 50kN 합해서 왼쪽으로 100kN 받고 있고요. 그럼 C는 오른쪽으로 40kN 받고 있네요. 근데 연마들이 평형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면은 A에다가는 얼마만큼의 힘을 줘야 된다고 하는 거야? FA라고 두자. 그러면은 시그마 FX다라고 하는 녀석은, 자, 오른쪽을 플러스 왼쪽을 마이너스라고 한다라면은 FA 오른쪽 방향 그냥 플러스 40kN 오른쪽 방향, 그냥 마이너스 50kN 왼쪽 방향, 그냥 또 50kN 왼쪽 방향 1 해가지고 0이 돼야 됩니다. 아, 그러면은 FA는 얼마 돼야 돼요? 60kN이 되면 되겠다. 그렇지? 아, 그러면 이때 이 FA는 바로 60kN이 되겠습니다 라고 놓으면 된다 이거 아니야. 자, 그래 놓고 컷을 또 두 번 한다. 컷. 컷을 어떻게 어떻게 나눠 버리면 됩니까? 바로 축하중과 축하중 사이에 컷을 시켜버리면 된다. 컷. 이때를 컷 1. 그럼 축하중과 축하중 사이에 또 컷을 시켜버렸을 때 이때를 컷 2라고 잡아버리면 된다. 이게 되겠지. 맞나 아이가? 맞다잉? 자, 그러면서 컷 1 기준으로 한번 보자. 컷 1 기준. 자, 컷을 시켰을 때 왼쪽 부분을 봐라. 왼쪽 부분. 그러면은 아, 이 친구는 바로 A가 지금 왼쪽에 있죠. 그러면서 이렇게 60kN을 받는 형상으로 돼야 되겠지. 그치? 자, 그리고는 아, 내력으로 반대쪽으로 60kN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자, 이때 이 60kN은 아, 누르고 있네. 누르고 있으니까 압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도에 그려지는 거는 플러스 60kN이 아니라 마이너스 60kN이라는 점을 아셔야 돼요. 마이너스 60kN 점점점점점점점 가다가 바로 A에서 B까지 갈 때니까 아, A가 0이죠. X꼴 0이잖아. 그럼 B가 바로 얼만데? X꼴 600mm네? 따라서 아, 600mm까지 이렇게 선도가 그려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알겠지? 이렇게 그려진다고.
자, 다음 커2를 한번 볼까요? 커2. 자, 커2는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A가 있죠. 커2. 이게 B의 축하중도 더해지네? 그러면은 플러스 60kN에서 마이너스 50kN, 마이너스 50kN을 하게 된다면은 바로 어떻게 돼야 된다는 거죠? 라고 하시면은 아, 합력은 잡아당기는 방향으로 40kN만큼 작용해주면 되겠네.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내력은 40kN이 되면서 이렇게 인장을 때려버리면 된다고 하는 거야. 인장을. 알겠습니까? 자, 마이너스 60kN이라는 압축이 적용을 하다가 그 다음에는 또 50kN 두 개가 가세하게 되면서 40kN의 인장으로 바뀌어버리게 된다고 하는 거지. 알겠습니까? 자, 그럼 이때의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40kN의 인장이죠? 그러면은 어떻게 그려지게 된다고 하는 거야? 바로 자, 이때 잘 들어. X꼴 0지점에서 오른쪽으로 얼마만큼 갔을 때 이야기야? 바로 600mm 이상에서 바로 400mm 더해지니까 1000mm 이하까지는 1000mm 이하까지는 이렇게 또 그려지게 된다고 하는 거지. 알겠습니까? 그냥 이래 그리는 거라고. 그게 바로 40kN이다 라고 잡는 거 아니겠냐. 네, 이렇게 해서 고정점 A를 원점으로 거리 X에 대한 막대의 내부 축하중 선도를 갖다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잘 들어. 여기서 이 부호는 압축일 경우에는 마이너스, 인장일 경우에는 플러스다. 주의해. 자, 그 다음에는 A에 대한 막대의 끝단 C의 상대변위 한번 구해볼까요? 자, 상대변위 이렇게 한다. 델타 A를 갖다가 A에 대한 막대의 끝단 C의 상대변위는 바로 A를 원점으로 한 C의 상대변위라고 잡을 수가 있겠고요. 자, 이 친구는 막대의 단이 두 개죠. 그러면은 시그마 A 2분의 PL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A36 강으로 만들어진 막대죠. 그럼 직경 20mm로 일정하죠. 그럼 A와 E는 상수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잡을 수가 있어요? 라고 하시면은 바로 그냥 풀어버리면 돼. 자, A 얼마죠? 4분의 파이 곱하기 20mm의 제곱이 돼야 되겠지. 곱하기 E는 바로 얼마인데? 200기가파스칼이죠. 메가파스칼로 변환합니다. 200 곱하기 10의 세제곱 메가파스칼 이 돼야 되겠죠? 그거분에 그냥 P 얼마인데? P는 바로 0부터 600mm까지는 60, 마이너스 60kN이 있네. 여기다가는 그냥 60kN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 얼마를 집어넣으면 됩니까? 마이너스 60kN을 집어넣는데 메가파스칼이기 때문에 이 킬로뉴턴을 저는 10의 세제곱 뉴턴으로 변환을 시켜줄 거예요. 그리고는 곱하기 얼마 돼야 돼? 600mm. 열에 넣어주면 될 거 아이가? 맞나 아이가? 답은 맞다잉? 자, 그래 놓고 또 어떻게 풀어주면 된다고 하는 거야? 바로바로 플러스 시그마니까 플러스다잉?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4분의 파이 곱하기 그럼 20mm의 제곱 곱하기 200 곱하기 10의 세제곱에 메가파스칼 해주고, 자, 그리고는 이번에는 또 축하중이 내력이 40kN이네. 근데 플러스네, 인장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뭘 집어넣어주면 돼요? 바로 플러스 40 곱하기 10의 세제곱의 뉴턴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놓고 막대의 길이 얼마죠? 400mm니까 400mm 이렇게 넣어주면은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연마는 마이너스 0.3183mm로 나오게 되는데, 이 마이너스는 바로 이 막대의 끝단 C가 A에 가까워졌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접근한다고. 뭔 말인지 알겠지? 뭐 이렇게 넣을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다른 말로 뭐냐면은 여대의 P에다가는 바로 여러분들 잘 들어. 잘 들어. 시그마 A분의 PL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여대의 P에다가는 바로 선도값을 넣어야 되는 거야. 선도값. 이 선도값 마이너스 60kN, 40kN 이렇게 넣는 거라고. 다른 말로 부호를 고려해서 넣는다라고 하는 거지. 자, 압축이죠. 컷 1은 압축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60kN을 여기 P에 넣고, 그럼 40kN은 인장이죠. 그러면 플러스 40kN을 P에다가 넣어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지? 헷갈리지 마라.